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석 같은 착한 영화를 만나보는 시간 시네마 프리뷰의 박재홍입니다. 자, 오늘도 보석 같은 영화 평론가 최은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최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다큐멘터리 예수 시대의 사람들, 자, 일부를 보내드렸는데 굉장히 반응이 뜨겁습니다. 아니, 이런 작품이 있었나?
네.
예, 보석 같은 작품을 발굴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 이제 2부와 3부를 빨리 보고 싶다 이런 분들 많이 계세요. 예, 그만큼 이 예수 시대 사람들 많은 또 성도님들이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 그럴까요?
네, 우리의 지식이 새로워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마치 교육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생생하게 지식을 습득할 수 있지만 또 그냥 지식뿐만 아니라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 설레면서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대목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도 있고요.
네네.
유익하기도 한 그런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채은 씨가 설렌다는 표현을 잘 안 쓰시는 분인데 <laughs> 이 예수 시대 사람들 설렌다 이런 표현까지 쓰셨어요.
<laughs>
사실 이 장르가 다큐멘터리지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재밌고 또 이제 빨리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아주 재밌게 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1편을 보신 분들은 또 2편, 3편은 어떤 내용일까 궁금하시죠? 네, 그래서 또 2편 내용 또 차근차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작품인가요?
2010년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에서 방영이 됐는데요.
네.
3부작으로 만들어진 다큐멘터리입니다.
3부작. 네, 그렇군요. 3부작. 그러니까 각 부별로 또 특징 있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무엇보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만들었기 때문에 역사적인 고증을 바탕으로 해서 살아있는 어떤 지식을 전달해 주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갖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3부로 구성되어 있는 작품 중에 첫 번째에서는요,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의 의식주와 생계의 문제 그리고 직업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작품에서는 질병과 의료의 문제, 어떻게 치료했는지의 문제가 다뤄지고 있고요.
네.
세 번째 문제는 정치적인 상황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 죄와 형벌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이 또 1, 2, 3부 모두 역사적인 사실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장면을 확대해서 그 확대한 장면을 통해서 그 장면을 바탕으로 해서 역사적인 사실을 보여준다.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재현 장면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네.
특별히 세 가지 장면들을 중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첫 번째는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환상상대의 상을 뒤집어 엎는 그 장면들이 중심이 되고 있고요.
The tables and drives them out of the temple. Everybody's always been
네.
두 번째는 실로암 연못에서 맹인의 눈을 고치시는 예수님,
blind man's eyes, telling him to immerse in the pool of Siloam.
네.
그리고 세 번째 부에서는 겟세마네에서 잡혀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The blind man does, in motion the most famous trial of all time.
네네. 그래요.
정보를 중심으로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장면들을 핵심으로 해서 보시면 맥을 살피실 수 있는 그런 팁이 될 수 있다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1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당시 시대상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네, 일부에서 중심으로 다루고 있는 건 직업의 문제입니다.
네네.
그래서 배 짜는 사람들이나 목수나 어부, 우리에게 익숙한 그런 직업들이 다양하게 등장을 하는데요.
네네.
일부를 보시면 조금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알던 지식하고 좀 다른 부분들이 있죠.
네네. 음.
Studying the terms that are used, and Jesus is called a carpenter in English, but of course it wasn't written in English, written in Greek.
Right. Right.
But the word actually is tekton, and it means sort of artisan or a builder, like a stonemason, which really doesn't fit woodworking as much.
Which means? Right.
So it could be any kind of builder.
네, 그리고 예수님이 사시던 동네인 나사렛과 그 주변의 도시 환경을 보면 아무래도 거대한 도시인 사포레스라는 곳에 가서 나사렛 사는 사람들도 거기에서 직업 생활을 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렇게 보면 예수님의 직업이 목수가 아닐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네, 목수의 이름을 갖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하는 일은 이제 돌을 만지는 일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당시에 이제 또 제자들의 직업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fisherman, 어부였잖아요. 네, 어부였는데 당시 그 어업이 가장 안정적인 산업이었다면서요.
네.
돈도 많이 벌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와 베드로와 안드레의 고향이라고 되어 있는 벳새다, 이런 곳이 어업의 중심지였다 그래요.
네네.
그래서 심지어 수산업과 수산물 가공업까지 무역도 발달한 곳이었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인 어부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라 아마 배를 몇 척씩 가지고 있는 부유한 사람들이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좀 충격적이죠.
음. 네. 음. 음. 네, 그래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잡았던 방식으로 그대로 잡는다고 하죠. 그리고 베드로 물고기도 잡아 올립니다.
네,
그래서 당시 2000년 전에 먹었을 것 같은 그런 방식으로 <laughs> 베드로 물고기를 구워서 먹기도 하고 맛있어 보이더군요.
네,
그리고 또 물고기 잡아서 뭐 소스를 만들기도 하고.
네,
예. 또 일부 보시면서 또 재밌게 느끼실 장면이 우물가 장면을 또 소개하는 장면인 것 같아요. 이제 역사학자 이제 주인공 그 진행자가 이 우물가는 당시에 그러니까 1세기의 페이스북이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The first century hand.
네, 만남의 장이고요.
그러니까 남녀의 만남의 장이기도 하고 또 성경 속에서도 모세도 그랬고 또 이삭도 신부감을 구할 때 우물에서의 장면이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었던 거였는데 우물에서의 장면도 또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Moses and Zipporah, Jacob and Rachel, Isaac and Rebekah. At the well, chance encounters led to many important biblical marriages.
자, 1부 얘기를 해봤고 또 2부 얘기를 해보죠. 자, 2부 얘기는 이제 당시 어떤 질병과 관련해서 당시 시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병을 고쳤고 또 뭐 약 같은 거 어떤 거 썼을까 이런 부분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당시 유대인들이 의료나 치료 상황과 질병에 아주 무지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약초라든가 아니면은 진일기라든가 여러 가지 공기요법까지, 그리고 심지어 거머리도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그래요, 거머리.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치료법들을 스스로 갖고 있었던 그런 측면이 한 가지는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거머리 요법을 쓰면서 나쁜 피를 없앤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면에서는 또 우리 동양의학과도 좀 유사한 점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제 그 진행자가 거머리 요법을
네,
Some patients found out the
체험해 보잖아요.
네,
배 위에 <laughs> 막 거머리를 올리고 뭐 부항 비슷한 것도 뜨면서 당시에 2000년 전에 썼던 요법을 또 체험하는 장면도 보시면서 당시 시대상을 느끼셔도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당시에 기대 수명이 짧았다고 하죠.
hard way that excessive bloodletting wasn't always a help. But using cups and heat to bring what people call bad blood to the surface is still done today.
이제 남성이 31살 정도, 여성이 28살 정도였기 때문에 이 삶과 죽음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다.
네.
그래서 주술적이고 미신적인 요소도 굉장히 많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치료 방법을 아는 그런 질병도 물론 있었지만 없는 경우에는 굉장히 신비적인 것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 예.
혹은 유대인의 정결의식 같은 경우에는 얼핏 보면 위생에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치명적인 결함을 갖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무지했던 측면도 얘기를 하고 있죠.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깨끗한 물을 공급해야 되는데 계속 씻었던 물을 다 계속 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떤 질병에 취약했고 기대 수명도 적었던 그 당시 시대 예수님께서 치유사역을 펼치시고 고치셨잖아요, 병을. 그렇다면 당시 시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치유사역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치유는 완전히 육체적이거나 또 완전히 신비적이지 않았잖아요.
네네. 네네.
맹인을 고치신 모습을 보면 실로암에서 진흙을 이겨서 눈에 직접 발라주시고,
Jesus mixes his saliva with the earth and puts it on the
네네.
그리고 또 나병 환자들을 고치실 때는 고치시고 제사장들에게 보이라고 하셔서
blind man's eyes, telling him to immerse in the pool.
네네.
종교적인 관습을 또 무시하지도 않으셨죠. 그래서 다양한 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육체의 질병을 치유하시면서 동시에 사람들의 영혼을 다루시고 죄의 문제를 다루셨다는 점이 당대의 유일했던 어떤 치료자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네네. 네. 이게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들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왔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또 당시 시대 사람들을 치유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또 이 2부를 통해서 또 직접 상상하시면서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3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부 역시 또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죠. 예수님의 또 십자가를 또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텐데, 자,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네, 십자가라면 아시다시피 최고의 형벌이었고 로마의 반역자들에게 내리는 그런 형벌이었잖아요.
네네. 네.
근데 겟세마네 동상을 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있습니다. 여기에 두 종류의 군인들이 등장을 해요.
In motion the most famous trial
네네.
하나는 로마 병정이고요.
of all time.
또 한쪽은 가야바의 신복들이, 그러니까
But what happens when two societies
네네.
성전을 지키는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collide? At the
네,
옵니다.
time, the Roman Empire was
대제사장, 대제사장. 예.
네.
occupying Judea.
그래서 진행자가 질문을 던지죠. 어떻게 이질적인 집단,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집단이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네.
그리고 여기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가 앞장을 서죠. 그래서 다양한 집단들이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들을 정치적인 상황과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추종자들의 입장에서 다양하게 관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당시 절기상으로 유월절이 굉장히 큰 의미를 줬던 것 같습니다.
네, 왜 유월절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대로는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희생양으로서 유월절 어린 양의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예언의 성취라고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대목이고요.
네. 네. 네.
근데 이 다큐멘터리에서 우리가 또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유월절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었다라는, 모이는 시기였다는 거죠.
네네. 네.
예루살렘에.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는 종교적인 세력으로 규합할 수 있는 그런 두려움 한 가지가 있다면 로마의 입장에서는 폭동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똑같이 이 상황을 두려워하게 만들고 유월절 직전에 어떻게든 예수님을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목표를 주게 한 대목으로 나옵니다.
네. 정치적인 폭동으로. 네네네. 네, 당시 역사적으로 유월절 전후로 해서 정치적인 폭동이 제일 많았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로마 제국은 제국을 통치하는 측면에서 좀 두려워했던 것이고, 대제사장 세력들은 또 종교적으로 자신들의 입지가 흔들릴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당시 유월절 어린 양이 됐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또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공부하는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진행자가 심지어 그 채찍을 또 체험을 합니다. 채찍 맞는 걸 체험을 하죠.
네. 네.
뭐 이제 채찍 체험을 이제 랍비들과 함께 이제 체험을 하는데, 뭐 약간은 유쾌하게 체험을 합니다만, 뭐 당시 시대에는 이 채찍형을 받을 땐 결코 유쾌하진 않았겠죠.
그럼요.
네네네.
고통스러운 장면을 체험하고 재현하면서 생생하게 느끼도록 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죠? 성경도 문자적으로 여러분이 많이 보시고 읽으셨겠습니다. 암송도 하셨겠습니다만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을 생생하게 눈앞에 보시면서 이제 이해하실 때 또 성경의 지식이 더욱더 살아있는 지식이 되고 아는 만큼 더 깊이 보이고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예수 시대 사람들, 자, 1부, 2부, 3부 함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한 줄로 한번 또 이 작품을 정리해볼까요?
예수 시대 사람들은 3D 체험관이다.
3D 체험관이요?
네.
예, 왜 그렇습니까?
4D면 더 좋겠지만요. 우리가 시각적으로 일단 보는 거기 때문에.
아, 4D. 아, 냄새도 막 느낄 수 있고 만질 수도 있고.
네, 사실은 그렇죠. 이 진행자가 이스라엘 땅을 돌아다니면서 하는 모든 행위들이 사실 우리가 그냥 성지순례를 가거나 아니면 교육 다큐멘터리를 봤을 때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런 대목은 아닌 것
네네. 네네. 네네.
It's something else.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조금 더 생생하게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있다는 면에서 체험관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So it really gives you a sense of that workshop atmosphere.
네. 자, 최윤 씨와 함께 예수시대 사람들 1세기의 시대의 삶으로 한번 가봤는데요. 여러분은 본 작품을 또 한번 보시면서 1세기 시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시대의 상은 어땠는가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성경을 입체적으로 만날 수 있는 예수 시대의 사람들, 네, 1편과 2편을 동시에 이번에도 함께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당시 1세기 시대의 또 생계와 지금 어땠는지, 그리고 질병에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보시면서 성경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